안녕하세요. 김태형의 싸우는 심리학 사회자 박찬입니다. 오늘도 김태형 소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주제는 병든 사회 정신건강, 저번에 했었던 현대인의 정신건강 일부 이어서 할 건데요.
음,
저는 요 시간이 사실 많이 경험하고 또 체험해서 현실에서 이제 접목하는 어떤 주제들이 많아갖고 좀 상당히 흥미롭고 재밌습니다.
네, 음,
<laughs> 첫 번째 주제로 프롬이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 부모의 사랑을 상당히 비관적으로 평가를 했거든요.
네.
그 이유는 뭘까요?
이런 얘기를 했어요, 프롬이.
네.
자식을 참으로 사랑하는 어버이가 얼마나 될 것인가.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기보단 예외적인 사건이라고 해야 할 정도이다. 이렇게 개탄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제대로 자식 사랑을 할 수 있는 부모가 별로 없다라는 얘기를 한 거죠.
충격적이네요.
예, 근데 저도 동의해요. 요즘에 주변에 봤을 때 자식을 정말 건강하게 사랑하는 부모가 더 많을까, 더 적을까? 더 적다고 봅니다.
엄청 적죠.
예, 오늘날 어떻게 보면 한국인들의 정신건강이 빨리 악화되는, 빠른 속도로 악화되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집안에서부터 <laughs> 어릴 때 건강한 사랑을 받지 못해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것만 보더라도 알 수 있는데, 이제 프롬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이유를 이제 몇 가지를 얘기했었죠. 그래서 그 이유 중에 첫 번째로 제기한 것이 자식을 상품으로 간주하기 때문이다라는 거고요. 그 자본주의 사회는 세상 만물, 자본주의 사회는 모든 것을 상품화시키는 사회다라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도 상품화시키고 인간관계가 상품과 상품 간의 관계로 바뀐다라는 얘기도 했어요. 그럼 그러한 현상이 가정에서는 예외적으로 통하지 않고 안전하게 무풍지대로 가정이 남아있을 수 있을까요?
안 되죠.
불가능합니다.
네.
가정도 똑같이 됩니다. 가정도 상품 화폐 관계가 지배하는 거예요. 상품 간의 관계가 되는 거예요. 부모 자식 관계조차. 물론 그것만 있다라고 볼 수는 없겠죠. 그러나 상품으로 자식을 대하는 이런 현상이 가정에도 침투가 돼서 부모들이 자식을 상품으로 보는 거예요. 자, 상품에 대한 사랑이란 건 뭘까요?
상품에 대한 사랑,
인간에 대한 사랑은, 네,
인간에 대한 사랑은 아니고 어떤,
좀 쉽게 얘기하면 어떤 상품을 사랑하죠?
네,
사람들은?
가치?
네, 비싼 가치가 이제 가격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비싼 상품을 사랑하고 값은 사랑하지 않죠.
네, 네, 네. 싼 상품, 값싼 상품은 사랑하지 않죠. 네.
그 자식도 그러면 상품으로 본다는 얘기는
얘가 비싼 상품으로 팔리면 사랑하고, 비싼 상품을 팔지 않을 것 같으면은 사랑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죠. 근데 아직 얘는 상품으로 완성이 안 됐죠. 어려서.
그렇죠.
그러니까 잠재력을 봐야 되겠죠.
그렇죠. 공부?
예, 나중에 비싼 상품이 될 거다라는 건 뭘 통해서 예측할 수 있어요?
공부.
공부를 잘하면 혹은 열심히 하면.
음,
그러면 사랑하죠. 근데 공부를 만약에 열심히 안 하거나 못해.
그렇죠. 음.
그럼 나중에 비싼 상품이 될 수 없죠. 따라서 그렇죠.
없을 가능성도 많죠.
그러니까 사랑을 안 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자식이 공부를 잘하면 사랑하고 공부를 못하면 사랑하지 않는 부모들이 엄청 많거든요. 한국 사회에.
네, 네, 진짜 많아요.
그게 뭐냐? 바로 자식을 상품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조건부 사랑을 하는 것이다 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음,
그게 하나의 큰 원인이고, 한국 사회에서 만약에 자식을 상품이 아닌 인간으로 본다면 공부와 상관없이 사랑이 변함없이 가야 될 텐데 그런 사랑을 할 수 있는 부모가 별로 없다라는 겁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에리히 프롬이 꼽은 하나의 원인은 부모 자체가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사는 부모들 중에 행복한 부모가 얼마나 많겠어요? 별로 없죠.
네.
<laughs> 오늘날 점점점 행복지수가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특히 한국은 OECD 회원국 중에서 거의 꼴찌 수준인데요.
음.
행복지수가. 자, 부모가 행복하지가 않아요. 그러면 삶을 사랑하겠습니까?
사랑하지 않죠.
사랑하지 않죠. 그럼 이것이 자식에게 그대로 전달되지 않을까요?
전달되죠.
네. 그러니까 자식에게 가장 좋은 부모가 줄 수 있는 선물은 부모가 행복한 모습으로 사는 거예요.
음.
자식이 보기에 부모가 너무 행복하게 살아. 그러면 그 자체가 엄청난 긍정적 영향을 주거든요. 여러 가지.
또 어린 시절에 모방성이 강하니까 그런 것도 습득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생에 대한 긍정적 태도. 그리고 행복한 부모는 자식들한테 짜증 안 내요.
음,
잘해줘요. <laughs> 그렇지 않겠어요?
그렇죠.
양육도 훨씬 더 잘하고.
음,
근데 우울한 부모, 행복하지 않은 부모는 애가 엄마 뭐 해줘 그러면 저리 가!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이제 부모가 우울하게 이렇게 지쳐있는 모습 보는 것 자체가 아이들한테 굉장히 안 좋죠.
무력감, 무기력, 줄 수 있고.
아, 이 세상이 되게 무서운 곳이구나 이런 생각도 들게 하고.
오,
그래서 이게 이제 행복하지 않은 부모들이 너무 많이 많고 삶을 사랑하지 않는 이런 부모들, 인간을 사랑하지 못하는 부모들의 모습이 자식들에게 그대로 전달된다.
음,
이런 걸 하나의 원인으로 이제 꼽았고, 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우리 앞에 앞에 시간에서 권위주의적 성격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아, 네,
이제 그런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오늘날의 사회에. 그럼 당연히 집에서 애를 어떻게 하겠어요?
권위적으로 돼야겠죠.
학대할 가능성이 높죠.
네.
권위주의 성격의 특징은 약자 학대니까.
음,
그래서 폭력으로 꼭 학대를 하지 않더라도 정신적 학대, 또는 친절한 학대라고 <laughs> 예를 표현했는데 그런 학대를 할 가능성이 높다.
음,
그 결과 오늘날 자기 자식을 건강하게 사랑할 수 있는 부모의 숫자가 점점점 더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이제 에리히 프롬은 아예 예외적이다라고까지 얘기했지 않습니까?
아, 네.
예.
네, 프롬이 지금 이제 그 돌아가신 지가 꽤 됐잖아요. 근데 그 몇십 년 전에 이제 그 자본주의 사회에 대한 이런 부모의 사랑 관련돼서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더 나빠졌잖아요.
예, 80년 정도. 예. 더 나빠져요. 그렇죠.
아, 이렇게 좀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좀 더 개탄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이 부분은 이제 당연한 어떤 뭐 결론이 나올 텐데 많은 부모들이 자식들에 주고 있는 이 조건부 사랑이 사랑에 속할까?
네. 네. 사랑 아니죠.
네,
아까 얘기했지만 조건부 사랑은 상품에 대한 사랑입니다.
네,
상품은 조건이 있어요. 비싸야 사랑하고 가격이 싸면 사랑을 안 해요. 그런 게 이제 조건부 사랑이에요.
음,
근데 이게 이제 인간에게 적용되면서 약간은 바뀔 수 있는 거죠. 부모가 원하는 기대 같은 게 있을 수 있죠. 그 기대에 미치면 사랑을 하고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사랑을 하지 않는 것이고, 또 부모가 요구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자식한테. 그걸 성실하게 자식이 따르면 사랑을 주고, 만약에 반항하면 사랑을 안 주는.
음,
그게 조건부 사랑이거든요.
음,
조건이 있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사랑의 조건이 있는 건데, 이거는 그야말로 계산적인 사랑이고요.
음,
인간관계에서 계산적으로 사랑을 하는 거죠. 자식들한테. 계산 없이 그냥 무조건 주는 사랑은 아닌 거죠. 조건부 사랑은 당연히 조건이 붙은 거니까. 또 하나는 도구적 사랑이죠. 자식을 도구화시키는 거죠.
도구적 사랑. 음,
자기 욕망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도구화시키는 거죠. 내 기대에 맞게 자식을 통제하려고 하는 거. 또 내가 시키는 거를 따라하게끔 강요하는 거. 사랑을 통해서. 그걸 조종하는 거. 이거는 자식을 도구화시키는 겁니다. 자기 욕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음, 음,
그래서 도구적 사랑이기도 하죠. 조건부 사랑은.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은 다 이제 이기적 사랑이에요. 자기를 위한 사랑이죠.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도 없는 거죠, 사실은.
참 모순적이네요.
네네. 나를 위한 사랑이 나를 위한 거지 자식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상대를 위한 게 사랑인데, 그렇죠.
네,
대상 그 자체의 귀중함을 알고 그것을 아껴주고 위해주는 게 사랑인데 그런 사랑이 아닌 거죠, 조건부 사랑은.
음,
따라서 사랑이 아니고 조건부 사랑을 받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자식들한테.
음, 음,
자식들은 사랑을 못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갑자기 드는 의문은 그래도 이 조건부 사랑을 아예 없는 것보다는 그래도 있는 게 그나마 낫지 않을까?
네. 음.
그런 이제 사랑이 없다면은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음. 아예 없는 경우는 불가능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부모가 자식을 조종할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네,
때리는 거하고 그 다음에 조건부 사랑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부모들이 보통 자식을 건강하게 사랑하지 못할 때는 <clears throat> 자기 욕망을 실현하기 위한 도구로 이제 많이 대하는데, 그러면 자기 욕망을 실현하려면 자식을 자기가 통제하고 지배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되고. 근데 그 무슨 방법을 쓰겠어요?
음,
때리면 이제 이웃이 신고하잖아요. 그 아동학대로. 그러니까 그건 잘 못해요, 요즘에.
네, 음,
그래서 도구적 사랑을 하는 거예요. 조건부 사랑. 이것만큼 자식을 조종하는데 유용한 수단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식을 사랑하지 <laughs> 않는 부모는 내가 볼 때 거의 있을 수가 없는 게 이걸 놔버리면 자기 무기가 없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냥 무조건 사랑을 하든가 사랑을 안 하든가는 이걸 한다는 얘기거든요.
네.
조건부 사랑을.
아, 네. 그러니까 이해가 이게 쉽네요.
그렇죠. 어떻게 아무것도 안 하겠어요. 그냥 남남도 아닌데.
아,
자, 오늘 우리는 남이야. 이제 앞으로 알아서 사세요. 부모 자식 간에 그럴 수는 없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부모는 반드시 뭔가 해.
음.
그건 조건부 사랑이든가 진짜 사랑이든가라는 거죠.
이렇게 이제 사랑에 대한 어떤 그런 어떤 구분을 할 때 진정한 사랑은 사랑이라 부르고 그 반대되는 건 조건부 사랑이다.
음, 네.
그렇게 이해를 하면은 바로 되겠네요.
그렇게 봐도 되죠. 예, 예.
그리고 또 궁금했던 게 현대인은 무의식적으로 이미 나의 아이를 학대하고 있음을 알고 있을까요?
예. 알고 있는 경우가 무의식적으로 알고 있죠.
음,
왜냐, 애들이 행복해하지 않으니까. 애들이 뭐 사랑을 충분히 받으면 얼마나 좋아해요. 즐겁고 행복하고 또 부모한테 잘해주겠죠.
음, 어,
마음에서 우러나서. 사랑받기 위해서 못 거는 게 아니라 그냥 잘해주겠죠. 사랑을 받았으니까 반대급부로.
음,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은 부모들이 대충 알고 있죠.
음,
특히 이제 공부 강요하고 뭐 이런 부모들, 아이가 행복하지 않다는 걸 왜 모르겠습니까?
네,
당연히 알고 있죠.
음, 음,
그래서 저는 알고 있다, 대부분은 무의식적으로.
음. 이거 알고 있다는 것들에 대해서 선생님한테 이제 얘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슬프네요.
근데 합리화해요.
어, 아니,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이걸 이제 이걸 방어하기 위해서 나는 아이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어,
내가 공부를 강요하는 건 다 지 잘 되라 그러는 거지.
어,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100% 틀린 건 아닌데요.
네.
어쨌든 본인이 원하는 거잖아요. 공부 잘해서 돈 잘 버는 거는 아이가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뭐 그렇죠.
그 개념 자체도 사실 없잖아요, 아이는.
3살짜리 애가 와서 엄마 나는 나중에 부자가 되고 싶어요. 엄마 이제 안 되면은 한국 사회에서는 찌질이가 된다면서요. 저 사교육을 시켜줘서 이런 애가 누가 있어요?
없죠.
부모가 다 하는 거지.
아,
그러니까 결국 부모의 욕망이고 부모의 생각이거든요. 그걸 가지고 자기가 합리화하는 거예요.
아,
나는 너를 위해서, 넌 아직 어려서 몰라. 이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데. <laughs> 좋은 대학 가서 돈 많이 벌어야 돼.
음,
안 그러면 개털이야, 개털. 막 이제 이렇게 애한테 계속 얘기하는 건데, 그거 뭐, 자기 스스로는 합리화죠.
음. 아, 이제 그런 어떤 계속 이제 피드백이 오면서 이렇게 제가 이제 20살 때 이제 고등학교 동창을 이제 만났는데 그 고등학교 동창이 얘는 이제 원래 안 그랬던 순수한 친구였는데 이제 졸업하고 나서 이제 만나고 나니까 약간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약간 속물처럼 느껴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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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처럼 어떤 사회에서는 이 스텝을 밟아서 해야지 성공할 수 있고 돈도 많이 벌 수 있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주입이 되었고 친구들한테 막 얘기를 하는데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그런 어떤 부모들의 어떤 피드백이 그 친구를 그렇게 만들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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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럴 수 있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음,
본인이 이제 그런 것들을 본인이 이제 자의적으로 이제 받아들여서 이제 얘기를 한 거라고 믿고 있는데, 그런 연유가 있었네요.
음, 음, 그렇죠.
또 궁금했던 게 이 부모 아동 학대 후유증이 분명히 있을 텐데 어떤 게 있을까요?
부모한테 미치는 후유증 아니고 아이한테 가는 후유증이겠죠?
아이한테, 네, 예,
뭐 정신적인 문제가 생기는 거겠죠. 단순하게 대답하면. 한마디로 사랑이 없는 그런 양육을 받았다. 건강한 사랑을 받지 못했다. 우리가 이제 모든 만병의 근원이라고 얘기하는 애정결핍을 피할 수 없지 않습니까?
네,
여기로부터 사실 모든 정신장애가 시작되는 건데요.
그렇죠.
그게 뭐 과도한 명예욕, 과도한 인정욕, 과도한 뭐 심지어는 재물욕 등등으로 이렇게 가지를 친다 그럴까요? 이렇게 커지는 거거든요. 근데 뿌리 가면 다 애정결핍 다 있어요. 사랑을 제대로 받고 정신적으로 이상한 사람 누가 있습니까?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 최소한 건강한 사랑만 받아도 정신적인 문제는 없어요. 크게. 그래서 이런 점에서 그 후유증은 정신건강의 악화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음,
조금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아동학대이기 때문에 피학대 심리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음,
무력감, 공포, 불안 같은 두려움, 인간을 존중할 수 없는 그런 사람으로 된다든가, 자기가 존중받지 못했으니까.
네,
또 권위주의 성격자가 될 수도 있고, 심한 경우에.
음,
그 후유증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음. 아, 이제 지금 이제 많은 매체라든지 언론에서 이 아동 학대의 어떤 그런 피해 입은 그 아동들이 엄청나게 많고 심지어는 살인 사고가 끊이지 않거든요. 아, 사실 이제 이 한국 사회의 어떤 그런 시스템 구조 부분이 변혁되지 않으면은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부모가 아동 학대를 하는 게 그 부모가 뭐 잘못 먹어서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맨날 부모 욕해서 아무 해결책이 안 돼요, 이거는.
음,
요즘에는 거의 다 이제 부모가 문제라는 건 얘기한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부모가 아이들한테 상처를 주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에리히 프롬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죠. 그 유명한 얘기. 부모는 사회의 대리인이다. 부모가 왜 그런 짓을 하겠냐고요. 부모 자체가 오징어 게임을 하는 사회에 살고 있으니까 그 심리를 가지고 애들을 대한단 말이죠.
음, 그렇죠.
부모가 또 사회에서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겨서 또 그렇게 가서 애를 대하고.
음,
따라서 이 가정에서의 문제, 아동학대라든가 사랑을 주지 못하는 문제라든가 이것은 사실 본질적으로 다 사회 문제다.
음, 음, 음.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그렇군요. 마지막 질문으로 이제 사람이 악을 선택하게 만드는 특별한 이유들이라고 책에 이제 기술되어 있는데 이 이유들은 뭘까요?
네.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제 병든 사회 압력, 에리히 프롬이 얘기한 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두 번째는 정신장애입니다.
네. 음,
첫 번째로 사람은 특별한 어떤 문제가 없으면 또 환경이 무난하면 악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선택하시고 싶어요? 때때로 악을?
아니요, 저는. <laughs>
<laughs> 그럴 사람은 별로 없어요, 사실.
음,
근데 왜 선택합니까?
상황, 어쩔 수 없는 상황?
예를 들어서 그 있잖아요. 옆 사람 짓밟고 성공과 출세를 막 향해 달려가는 주인공 드라마에 보면 많이 나오죠.
네, 네.
그 사람들 왜 그래요? 왜 악을 선택해? 그건 악이라고 할 수 있는데 남을 짓밟는 거.
뭐 드라마에서 보면은 이제 돈을 벌기 위한, 성공하기 위해서,
돈과 성공을 때문인데 돈과 성공을 왜 하려고 그래요?
뭐 사람들한테 뭐 인정받으려고,
그렇죠. 그런 거. 사회적, 한국 사회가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하고 출세한 사람만 사람으로 쳐주고 나머지는 거의 개돼지 취급하는 사회.
네, 그렇죠,
다시 말하면 돈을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는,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는 병든 사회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들 돈 벌려고 그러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더 나은 대접 받으려고 사람들로부터. 그러면 그게 본인이 스스로 선택한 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사회가 강요하는 걸까요?
사회가 강요한 거죠.
그렇습니다. 그게 사회가 강요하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에리히 프롬 그 병든 사회 압력이라고 그랬어요. 병든 사회의 압력 때문에 악을 선택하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악을 선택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자, 이게 이제 첫 번째 이유고, 사람이 악을 선택하지 않고 선을 선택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려면 사회가 건강해야 된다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특정 정신병에 걸리면 그다음부터는 악을 선택할 수밖에 없게 될 수도 있다.
음,
모든 정신장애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일부 정신장애 중에 그런 게 있어요. 선을 선택하기가 <laughs> 불가능해지는 장애들이 있어요.
내가 나르시스 같은 거.
사이코패스, 나르시스트 같은 그런 반사회적인 장애들이 있죠.
음,
그런 장애에 걸려버리면 그다음부터 선을 선택하기란 대단히 어려워지죠.
음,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에리히 프롬이 꼽은 거예요.
음.
뭐 정신장애가 모두 악이다, 이건 절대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특정 정신장애는 악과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분야를 딱 떼 보면은 반사회적 성격 장애.
아, 그렇죠. 그런 반사회성이 있는 거.
음,
그러니까 진정한 또 악은 그런 정신장애들을 기본에 깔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음, 그렇군요. 아, 근데 에리히 프롬이 이런 현대인들의 심리 분석을 기가 막히게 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이게 유용하다 보니까.
네. 자본주의가 안 망해서 유명한 거죠, 이게. 네, <laughs> 자본주의가 계속되고 있으니까. 이미 망해서 딴 사회가 됐으면 이게 다 이제 공부 안 해도 되는데, 아직도 안 망해가지고 유용합니다.
아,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이론이 유효한 게, 이 자본주의가 계속 지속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예. 예.
네. 오늘은 현대인의 정신 건강에 대해서 후반부를 우리 김태형 소장님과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병든 사회 정신건강 세 가지 정신병에 대해서 김태형 소장님과 꼼꼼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